여러분 안녕. 저 오늘 제주도로 가는 날인데요. 제가 빠르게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화장하면서 얘기할게요. 태어나서 제주도를 오늘 처음 간 날이었거든요. 진짜 태어나서 비행기를 30분 이상 타보는 것도 처음이고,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캐리어를 싸고 여행을 가는 게 진짜 처음이에요. 그래서 캐리어를 하나 장만했거든요. 좀 급발진으로 가는 거라서 지금 짐도 아직 안 쌌거든요. 그래서 빨리 화장하고 짐 싸야 돼요. 선크림 발라주고 프라이머도 발라줄게요. 다음은 쿠션을 후다닥 해줄게요. 여러분, 이 영상 찍으면서 하니까 너무 속도가 안 나서 빨리 마무리하고 머리 고데기까지 하고 빨리 오겠습니다. 아직 짐을 못 쌌어요. 1시간 뒤에 나가야 되는데 짐을 빠르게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같이 가는 친구한테 주고 싶어서 이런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하나는 제 거고 하나는 빛나 건데 일단 그냥 둘 다 가져갑니다. 짐을 다 싸고 이제 나갑니다. 지금 김포공항 역에 도착했고 5시 6분이고 저희는 6시 30분. <laughs> 아까부터 열심히 잘 지냈어? 여기서 이렇게 <laughs> 초밥처럼 가져가면 돼? 놓치면 어떡해? 어딜 확인해야 돼? 내 거 맞는 거 같은데? <laughs> 이거 맨날 봤는데 다른 사람 유튜브에서. 이호테이 해변? 이호테우.
태유이 해변?
오, 엄청 어려.
이호태우.
이호테우이?
태우.
아, <laughs>
태우.
<laughs> 본인이 유태우이 이래놓고.
이호태우! 아니, 이호태.
왜 나한테 뭐라 그러지? 본인이 근데 손심원 가라.
아니에요!
애 부담먹지 말게.
예?
제? 거짓말.
무슨 말이에요? 근데 무슨 말이었어요?
그니까.
우리는 같이. 같이. 응. 손심원 가라는 손잡고 가. 부담먹지 말게는 넘어지지 않게.
진짜 다르다.
좋은 말이네요?
응.
중국말이요?
아, 좋은 말.
아.
이 친구 뭐가 좀 이상해.
왜 이렇게 잘하세요, 선생님?
<laughs>
<laughs>
글쎄요.
귀여우신.
그니까.
아유, 네.
네.
감사합니다. 넓은 것 같은 느낌?
몽골하지 않아?
우와, 야, 너무 예쁘게 생겼다, 안에. 너무 예쁘다. 오, 대박. 그니까. 야, 여기는 무슨 view일까? 둘. 뭔가 바다 같은데? 바다 같은데? 어머! 저와의 커플티. 고르면 되거든? 달라, 이거. 위기랑 가난이 있어.
스파클링 와인 어떻게 먹는 건지 알아?
아니요, 몰라요.
자, 들어오세요.
우와.
아, 이렇게 죽이는 거니까 이것도 먹으라.
우와.
감사합니다.
이거는 뼈 한 방에 끝내.
한 방에.
한 방에 끝내.
이게 뭔지 맞추기.
미슐린인 척.
그 페퍼로니. 맞는 것 같아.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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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ttitude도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거야, 살면서.
네, 알려주세요.
이게 말은 못하지만 안 돼.
몰라요, 몰라.
Attention이거든. 위 한번 딱 들어주잖아.
아.
위? 그다음 집중돼서 쌍떼하면 돼. 더 건강하게 잘 살아라는 말이야.
오, 좋다. 여기는 뉴 제주 호텔. 안에 있는 여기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썸 타는 사람이랑 올 사람 있으면 진짜 여기 오면 진짜 레전드.
완전.
그냥 바로 오늘 밤에 바로 여기로 올라갈.
커플.
들어가서 진짜 씻고 바로 디비 자겠습니다.
집에 알겠습니다.
안녕.
안녕.
이거 맞아요? 와.
자전거 끌까?
그럴까? 아, 저 앞에도 있어. 아, 저희 자전거 타고 이웃해우 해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발음 잘하네.
그 자전거. 야, 예쁘다. 이거 와, 야, 좋다, 노래.
가볼까 해. 이맘땐 자주 걸었었는데 Don't make it rain. 떨리는 맘을 맞이하지만
저희 물놀이 끝. 물놀이 끝!
왜 지금은 바람이 좀 괜찮은 것 같아.
아닌가? 와, 맨발 라이딩! 진짜 개꿀. 맞다. 안녕하세요. 좀 무섭게 생겼네? 응? 저희 씻고 머리 말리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정전이 됐어요.
밥 먹으러 가요.
드디어 나왔어. 우와, 여기 유명한가 봐. 바다도 보이고. 여기
우리 그냥 비빔 하나랑 고기 하나.
해서 반반 나눠 먹어보자.
어.
고기국수랑 첫 끼를 3시에 먹는다. 아싸!
음, 맛있어.
맛있어?
어. 음.
오! 맛있어, 너 왜 그래?
맛있어. 음.
맛있다. 여기 국수집 바로 2층에 이런 게 있어서. 우와, 뭐야, 여기 엄청 크다.
어, 딱인데?
어때?
딱인데? 우리 한번 할까?
야, 잠옷! 잠옷! 나 잠옷 너무 사고 싶은데?
현무암 팔찌래.
어, 그러게. 예쁘다. 얼마야?
어?
그곳으로 가네.
개 시끄러.
뭔지 모르겠어요. 닉스 이거 완전 내 주량 그니까.
언니 거 아니야?
근데 넌 이거. 그럼 우리 이렇게 하나씩 사서 짠하자.
오늘?
짠.
오프로.
고환이 하나야. 그리고 부정자증.
빛나가 깜짝으로 사준 현무암 팔찌. 어디로 가실 거죠?
영선 씨는
50분 걸리는 카페로. 이동! 비 와요, 비.
가보는 거지 뭐.
폴라로이드. 까먹었다.
괜찮아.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진짜 예뻐요. 제주 바다. 동문시장으로 고고. 와, 여기 야시장 있대요. 야시장. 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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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수. 야, 야, 야. 있어요.
바로 써줄게.
예.
또 와요.
네.
해는 썰어줍니다. 맛있으면 왜 안 사잖아.
우와, 우와, 우와. 저쪽 못 가봤으니까 가보자. 저희 목표는 족발이긴 한데 여기는 먹을 수 있는 곳이 없는 것 같아. 딱 길거리 식당.
정신에 먹어보는 흑생고기.
아,
진짜.
가야 되는 거잖아.
좀 맵다. 냄새로 느껴져.
진짜? 너 개코야? 어떻게 알았지?
맛있어? 멍게요. 핫.
아, 어떡해. 뭐야. 뭐야, 진짜. 얘들아. 전 인정할 수 없어.
아니요, 싫어요.
전 인정할 수 없어.
아, 싫어요.
비행기 너무 무서워.
delay가 그런가?
안녕.
어머.
저희 야시장 원래는 12시까지인데요. 코로나 이후로.
아일랜드 봉봉 제주 동문시장.
라고. 어떠통파.
어? 아, 진짜?
그래.
뭐라고 하셨어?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아니. 개웃기네.
짜증나. 나 바지 괜찮나?
야, 아까 그 멀리 있는 거.
괜찮아? 괜찮아요?
없어, 없어.
아, 짜증나.
저희 숙소 이제 짐도 저렇게 다 싸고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오다가 한번 떨궜어요, 사실.
진짜 너무
잔도 귀여워요.
제주, 제주, 제주.
어? 제주가 아닌데?
그럼 뭔데?
츄!
아, 그러네.
<laughs> 츄. 네, 저희 폴라로이드 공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망한 사진. 하나, 둘, 셋. 오!
괜찮아?
귀엽다.
아닌가 봐.
아니야, 진짜 잘 나왔어. 하나, 둘, 셋. 어? 이게 뭐야?
<laughs> 뭐가 문제야?
왜 이렇게 까매? 안 보이는데? 다음 너. 하나, 둘, 셋. 어, 잘 나왔다, 그치?
아니, 뭐가 문제였던 거야? 저기가 뭐가.
저희 일어나서 준비하고 갑니다. 와, 날씨 보소. 미쳤어요.
12시 30분 지연 출발 예정입니다.
볼 수 있게 만들지. 우리 내일도 봐요. 어쩔 수 없는 것들 앞에서 다 웃어버리고 내일도 봐요. 하루가 맞닿을 수 있다면 기다릴 테니 또 봐요. 자꾸 난.